세상 만물은 서로를 스쳐간다. 인연은 멀리 멀리 퍼져간다. 냄새를 타고 짧은 스침을 타고. 사람들은 자기가 알고 있는 이들만 인연이라 생각하지만 이 세상 인연이란 건 절대 그렇게 돌아가지 않는다. 의식하지 못한 채 지나가는 수많은 인연을 볼 수 있는 유일한 사람. 아, 아니, 존재? 대상? 아무튼 그만큼 대단한 나는 신호등이다. 우리 신호등들이 바라보는 세상은 딱 두 가지이다. 정지 혹은 직진. 그런데 나는 유일하게 그 틀을 깨는 사람을 본다. 그 애는 나와 눈만 마주치면 못 볼 걸 봤다는 듯 고개를 푹 숙이고 신호가 바뀌어도 머뭇거린다. 정확히 언젠지는 모르겠지만 계절이 대략 11번은 바뀌었나? 대충 뭐 3년 전이었다.
The music. Boys.
My man. Music.
Record. My boo. Clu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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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ub. Something about. Once again.
그 후로 그 아이는 나를 자꾸만 피했고
더운데 빨리 가자.
여기 신호 기니까 돌아가자.
그래?
한 번도 나에게 건너오지 않았다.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다.
이거 안 그러면 지금 늦는데.
그 후로 그 애는 한동안 보이지 않았다.
괜찮아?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야, 왜 이렇게 안 와?
방금 횡단보도에서 차도로 유모차가 굴러내려갔어.
야, 그래서 뛰어들었어?
어.
야, 너 괜찮아?
난 괜찮은 것 같아. 아기도 무사했던 것 같고.
야, 다행이네. 너 이제 그 횡단보도 건너가도 괜찮은 거야?
모르겠어.
안 괜찮은 것 같아.
야, 그건 너가 자꾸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러는 거야. 신호등을 두려워하는 네 마음이 만들어낸 뭐 허상 같은 거라고. 근데 실은 봐라. 네 용기가 방금 사람 한 명, 아니 두세 명은 살린 거야. 너가 가지고 있는 그 두려움이 아직도 횡단보도 앞에만 서면 너 스스로 겁을 먹게 만들고 있는 거야. 일단 빨리 와.
나 돌아가서 늦어. 야, 좀 더 빨리 도착할 것 같다. 어.
삶은 신호등 같은 사건의 연속이다. 가끔 주황불이 들어오지 않는 신호등처럼 어떤 예고도 없이 내 삶에 빨간불이 켜질 때가 있다. 때론 빨간불에 좌절하고 트라우마로 남기도 한다. 하지만 빨간불이 이내 초록불로 다시 바뀌는 것처럼 상처와 두려움은 지나간다. 신호는 계속 돌아오고 시간은 흐르기 때문이다. 나의 마음이 준비가 되고 다시 초록불이 들어왔을 때 우리는 앞으로 나아가면 된다.